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태양전열 코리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히터는 이 히터입니다. 저희가 흔히 쓰는 보일러나 물탱크용으로 쓰는 50A짜리 소켓형 투입 히터인데요. 이 히터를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이 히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히터 파이프를 반으로 이렇게 꺾어 가지고, 반으로 꺾어서 이 소켓에 끼워 가지고 이렇게 용접을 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색깔별로 제가 표시를 해놨죠. 빨간색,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이렇게 했는데, 이 빨간색과 빨간색이 같은 겁니다. 하나 U자로 구부려 놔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파란색도 마찬가지고 검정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삼상은 어떻게 결선하는지, 단상은 어떻게 결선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결선이 되어 있을 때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단상이거든요. 단상 같은 경우는 전선이 두 가닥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결하는 전선이 두 가닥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두 가닥이 들어갈 때는 한 개도 되고요, 다섯 개도 되고요, 10개도 되고 다 단상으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이 하나고 반대편이 이렇게 일자로 폈을 때 서로 반대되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단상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검정색 이렇게 하나로 묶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면 전선이 두 가닥이 들어갈 수 있게 콤봉이 된 겁니다. 자, 이게 단상이에요. 이거는 220도 단상 되고 380도 되고 110V도 되고요. 440V 다 단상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상은 어떻게 결선하느냐? 삼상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히터의 수량이 3의 배수가 있어야 돼요. 꼭 3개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3의 배수 3, 6, 9, 12, 15, 18, 21, 24, 27, 30 이런 식으로 3의 배수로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세 덩어리로 묶어서 나와야 하기 때문에 3의 배수로 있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히터가 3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히터가 3개가 들어가 있을 때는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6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삼상으로 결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삼상으로 결선할 수 있는 이 방법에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와이결선이 있고요. 그리고 델타 결선이 있는데, 와이결선과 델타 결선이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델타 결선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타 결선의 이미지 모양을 보시면 이런 모양이에요. 삼각형 모양인데 히터가 서로 삼각형 모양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다른 히터들, 서로 다른 것끼리 두 개씩 묶어주면 됩니다. 단자가 6개니까 두 개씩 묶어서 세 덩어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을 하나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과 빨간색을 묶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색과 파란색을 묶어주면 이게 델타 결선입니다. 자, 이 모양대로 묶여져 있으면 이제 전선이 하나씩 이렇게 묶인 곳 한 덩어리씩에 들어가 주면 돼요. R, S, T. 뭐 여기가 R이 됐든 여기가 R이 됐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세 선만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결선이 남아있는 게 이제 와이결선이죠. 와이결선의 모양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다 묶여져 있고 나머지는 이제 전선이 들어갈 수 있도록 다 개방이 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히터가 3개가 있으면 전기가 들어가는 곳이 양쪽이잖아요. 그러면 한쪽을 다 묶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이니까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이렇게 한쪽을 다 묶어주는 거예요. 한쪽을 다 콤봉을 하면 반대편이 3개가 남아있죠. 이럴 때 여기다가 RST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RST 3상으로 이렇게 결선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